비들이라는 토큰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건가 보더라고요.
그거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좀
이게 뭐 비들이라는 토큰인데 원래 이제 시큐리티로 취급을 한대요. 증권으로. 그래서 원래 crypto 사람들이 증권이라는 말만 들으면은 이제 소스라치게 놀라고 막 싫어하는데 어, 이 사람 말 얘는 이제 증권이 꼭 나쁜 게 아니라고.
음. 음. 어.
<laughs>
오, 재밌네. 또 형님의 말이 또.
예, crypto 사람들이
원래 좀 오래 오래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게 뭐 놀랄 일이 아니다.
그죠. 그냥 시큐리티인 게 뭐 굳이 그렇게 막 경기 일으킬 그런 일은 아닌데 이제 사람들이 하도 경기를 일으키니까 시큐리티인데 괜찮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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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큐리티로서 이게 올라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일, 일드가 이제 일드가 나오는 토큰이고 이걸 각, 이걸 여기다 넣으면 일드가 자동으로 나온다.
음.
그래서 마치 현금처럼 유동성이 굉장히 좋은데 일드도 나오고 원래 TradFi도 하, TradFi도 하던 일을 그냥 on-chain으로 옮겼을 뿐이고 그거를 이더리움을 선택했던 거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건 언제든지 유동성을 위해서 liquidation을 할 수 있고 어, 그 liquidation process를 이제 그 세, Securitize라는 이 회사가 이제 도와주게 돼 있다.
음. 음.
그 정도? 네. 그래서 그냥 진짜 알더블유에이 그 자체가 온 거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거를 on-chain으로 관리했을 때 어떤 운영의 효율성과 투명성과 뭐 그런 측면에서 블랙락도 좀 가지고 가는 거네요. 원래 하던 거를 어 뭔가 새로운 소프트웨어에다가 우리가 한번 올려봤다.
그죠? 그런 거죠. 원래 TradFi에서 하던 똑같은 일을 그냥 on-chain으로 옮긴 것 뿐이라 뭔가 이게 여기서도 된다는 게 증명이 서서히 되면은 얘네도 이제 워낙 거대 기업이다 보니까 보수적으로 접근해야겠죠.
음. 음. 음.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음.
그래서 아마 규모는 계속 늘려나갈 것 같고.
음흠. 음. 제가 약간 저는 미디어나 이런 콘텐츠적인 걸 좋아하니까 오히려 '유튜브에 이제 방송국이 들어온다.' 이런 느낌 같기도 하네요.
그렇죠.
음.
공중파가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그런 느낌. <laughs> 뭐 거의.
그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게 좀 감을 못 잡고 재미없었잖아요. 유튜브만의 포맷이 있으니까. 일 인 미디어 안 죽을 거다.
그죠.
이랬는데 다 죽어버렸잖아요. 이제 얘네가 오니까 지금은 유튜브를 보면은.
그래서 이 여러 가지로 DeFi 플레이어들, 그러니까 native degen들이 만들어낸 DeFi, 덱스 이런 애들이 어, 얘네들과의 체력과 뭐 여러 가지의 내공과 붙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spicy한 맛은 있는데 어떻게 이제 대결하게 될지 뭐 이런 것도 좀 지켜볼 만한 대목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비들이라는 토큰이 생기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실제 real, real world asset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뭔가 airdrop도 없고 그렇다고 뭐 다오 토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hype이 생길 만한 게 없잖아요.
음. 음. 음.
degen들이 hype를 가질 만한 게 없잖아요. 이 비들 토큰이라는 건 그냥 증권가에서 하나씩 minting하는 거고 그거를 이제 Securitize라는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거고 뭐 이게 생겼어.
음.
근데 hype이 있어. 그러면 이제 그럼 뭘 사면은 떡상할까? 뭐 이런 고민이 보통은 들어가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 그런 요소가 없는 거죠.
음흠.
마치 유에스디씨의 market cap이 두 배로 증가했다고 해서 crypto에서 막, 아, 그러면은 막 떡상이다 너무 좋다 뭐 이런 게 없잖아요. 그냥, 아, 그냥 그렇구나.
음.
<laughs> 유에스디티가 증가했다면 그냥 그렇구나 끝이지 뭐가 이게 없으니까 어, 그런 면에서 사람들이 뭔가 열광할 만한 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대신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 업계의 이제 credibility나 이제 부모님한테 조금 얘기할 수 있는 거리가 생겼다. <laughs> 이런 대형 증권사 기관 투자사들 사도 들어온다라고 부모님께 설명할 한 줄의 맥락이 생긴 거 아닐까. degen들에게. 그리고 이 업계 종사자들에게.
그렇죠. 맞습니다. 업계에선, 업계한테는 참 빅딜인데 degen들한테는 정말 상관없는 일인 게 웃긴, 웃긴 일이죠.
음. 음음. 그리고 여기서 뭐 보면은 애플페이랑 비교하는 부분도 있긴 하잖아요. 크게 다르지 않다. 그거는 어떻게 혹시 보셨나요? 음.
얘가 이제 자기가 그 설명해달라고 하면서 이게 어떤 거냐고 자기 지금 애플페이 쓰는데 애플페이 계좌에 놔두면은 이자가 뭐 사 퍼센트인가 준대요.
음.
이자를 그 애플페이 계좌에 돈을 넣어놓으면은. 근데 또 자기 웰스파고 은행에 넣으면 영 점 일 퍼센트인가 밖에 안 준다고 하면서 그러면 뭐 거기 있는 돈을 뭐 애플이랑 뭐 제이피 모건이랑 이런 애들이 관리하기 때문에 애플페이 계좌에다 돈을 놔두면 사 퍼센트나 일드를 준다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개념이냐 물어보더라고요.
음. 음.
비들 토큰 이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아 이거 뭐 대충 맞다 뭐 그런 식으로 뭐 설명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이 펀드가 올라온 게 그냥 실제 실물에 있는 자산을 여기다, 자산이나 돈 같은 거를 달러를 여기다 올리면은 그냥 그런 은행처럼 그냥 이자를 주는데 이자를 좀 많이 준다.
음. 음.
일반 그냥 은행 내는 거보다 그냥 그냥 그 정도로 이해하면 된다.
음음.
그래서 그냥 단순한 머니 마켓일 뿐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또 다른 거 혹시 재밌게 보신 거 있으신가요?
참, 아, 제가 웜홀, 웜홀 airdrop을 받았는데
네.
어?
이게 반토막이 났어요. 지금 제가 받았을 때보다.
아 진짜?
네.
네?
요즘 추세랑은 또 다르네요. 쭉 끌어올리 예, 쭉 끌어올리는데 걔는 가격 방어를 못했네.
요즘에 원래 좀 특히 솔라나 쪽이 이제 성장하고 좀 지나면은 싹 말아 올리는데 이 얘네가 예상을 모두의 예상을 뒤엎었는지 하여튼 <laughs> 계속 끝없는 추락을 이어가고 있어갖고
어. 어.
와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요.
받기는 많이 받으셨나요? 에어드랍.
받긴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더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게.
오, 아,
너무 이제 자산 규모가 너무 많이 줄어들어갖고 <laughs> 이게 아니 원래 이게 이제 처음에 상장했을 때 마켓 캡이 오십 등, 오십 대인가 그랬거든요.
받기는 많이 받으셨군요.
근데 이제 lockup, 토큰 lockup이 얼마 풀리지도 않았는데 오십 등이면 엄청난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사람 이게 대규모 프로젝트인 건 프로젝트인가 보다 했는데 사람들이 이게 valuation이 너무 높다고 생각했는지 다 던져, 다 던지나 봐요.
음.
그래갖고 이제 끝없는 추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음. 요즘은 좀 하이프가 꺼져 꺼졌다고 봐야 되나요?
요즘에 좀 꺼져가는 추세인 것 같아요.
살짝 꺼진 느낌. 네.
네,
음.
음.
약간 동력을 많이 상실했어요 요즘에.
어.
계속 끝을 모르고 올라가는 애들이 이제는 큰 조정을 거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음. 어.
오히려 비트 이더가 잘 버티고 alt들이 곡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어.
그 와중에 뜨고 있는 단, 한, 단 하나의 토큰 ENA.
ENA? 그건 뭔가요?
그 제이의 루나라고 하죠.
아. 어 진짜?
사람들이 지금 제이의 루나라고 부르고 있는 게 있어요.
그때, 예.
예.
음.
지금 다른 거 다 떨어지는데 이때는 혼자 이제 독주하고 있어요. 자기 혼자.
아 잘하고 있네요.
근데 이게 제이의 루나라고 해갖고 사람들이 이제 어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루나 아니냐고.
어.
<laughs> 그냥 모델이 딱 봐도 그냥 루나인데 이거 <laughs> 루나 아니냐.
음. 어떤 면에서요? 그 합성해서 뭐 스 약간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이런 느낌이라서요?
그렇죠. 합성 합성 자산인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어어.
어.
이거 그리고 또 얘, 이게 웃긴 게 이유에스디, 이유에스디를 예치를 하면은 이자를 막 팔십 퍼센트씩 줬었어요.
음. 음음.
이유에스디로. 그러면 이제 루나도 그때 유에스티가 그냥 자체적으로 계속 유에스티를 스스로 계속 minting한 거잖아요.
음. 음.
문제가 됐던 게 사실 이자를 유에스티를 넣으면은 유에스티에 대한 이자를 유에스티를 주는데 그거를 이제 루나가 지 맘대로 minting해갖고 주는 거니까 이제 아무것도 없는 공기에서 창조, 창조 경제를 해낸 거죠.
음. 음.
근데 야- 이것도 약간 그런 비슷한 창조 경제 개념이라고 보는 거죠, 사람들이.
음. 어.
그리고 이제 한번 이 알고리즘이 지금 이거 지탱하고 있는데 알고리 이것도 알고리즘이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이제 그, 그 루나처럼 death spiral 갈 수 있다고, 죽음의 소용돌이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의견들이 있어서.
음. 그렇죠. 똑같은 한계점을 그러면 어떻게 보완하겠다 이런 얘기는 없나요?
있죠. 얘네는 이제 자- 우리의 알고리즘은 완벽하다예요.
음. 아. 와 그거 좀 어이가 없다.
알고리즘
그게 가능할까요?
이제 얘네 말을 들어보면은 말이 되긴 해요. 자기 얘네들 주장 들어보면은 뭐 자기들은 이제 콜라 그 collateral로 잡는 담보로 잡는 거를 이제 루나는 그냥 루나로만 계속 잡아놨었잖아요.
어.
그래서 루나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시스템이었는데 얘네는 이더를 산 다음에 이더나 비트를 산 다음에 그거를 숏을 친대요.
음. 음. 음.
그럼 숏을 치면은 이제 내 담보 자산인 이더가 떨어져도 나는 괜찮다. 숏을 치고 있기 때문에 일드가 계속 나온다. 근데 이게 무너지지 않을 수 있다.
음음음.
이런 논리인데
음.
그게 언제까지나 뭐 숏, 숏이나 long funding rate 높을 때만 가능한 얘기라고 하더라고요, 일부에서는.
음.
지금은 숏을 치면은 그 숏 funding rate 높아갖고 뭔가 추가적인 일드가 나오기 때문에 유에스디, 유에스디이를 예치하는 사람들한테 일드를 줄 수 있는 건데 그 funding rate의 변화가 생기는 순간 이거는 더 이상 sustainable한 모델이 아니다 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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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결국 알고리즘 코인이기 때문에 알고리즘 완벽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알고리즘 무너지면 안 되는데 사실 그런 완벽한 알고리즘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나에 대한 어, 그런 의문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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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재밌는 이게 진짜 어떻게 될 건지 미래를 좀 보고 오고 싶은데 저는 그걸 그거를 일찍 그래도 들었던 것 같은데 역시 또 사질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this is 네.
반성합니다.
뭐 지금까지는 잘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오월 달에 또 무너지면 이제 제이의 루나가
음. 와 이 년 만에 또 이제 그 불장 시즌 종료.
이제 또 이제 루나 루나 시즌 투가 와갖고 <laughs>
또 삼 년 기다려야 돼.
음.
이렇게 또 <laughs>
네 근데 뭐 그 정도로 몸짓을 키운 애는 아닐 거라서.
이걸 또 루나가
그리고 파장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 루나라고 하면은 거의 우리 업계에 있는 사람들 아닌 사람들도 많이 알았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네.
지금 마켓 캡이 엄청났잖아요. 거의 톱 텐 안에 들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 어. 그 정도는 얘는 죽어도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혹시나.
근데 그때 사람들 위험하다고 했던 게 루나 마켓 캡이, 그러니까 유에스티의 마켓 캡이 루나 마켓 캡을 넘어선 순간 아 이건 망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어.
음,
그게 원래 그러면 안 되는 거래요. 왜냐면 루나가 담보인데 담보보다 담보로 인해 발생한
그러네요.
음,
파생상품이 더 이제 마켓 캡이 높아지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음,
어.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부터 빼기 시작했다더라고요. 아 이거 말이 안 되네 하면서.
음. 아.
그러면 그 말은 담보를 다 팔아도 그 담보를 대- 기반으로 대출해준 게 안 나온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막 그런 비트코인 막 엄청 물량 가지고 있다 이런 거는 뭐였어요?
근데 지금은 또 무슨 코인이요?
그러니까 막 아 우리가 뭐 막 "몇 비트코인 가지고 있다." 이러면서 무너져도 막 건도가 자기 뭐 "reserve 엄청 있다." 이런 얘기 하지 않았나요? 그때 무너져 내려갈 때?
아, 사람들이 이거 욕하니까 너 이거 루나가 담보가 지금 <laughs> 담보 담보가 너 대, 대출보다 높- 많은데 어떡할 거냐.
네.
그러니까 담보가 대출보다 적은데 어떡할 거냐 했더니 아 괜찮아, 우리는 루나 말고 비트도 있어.
음.
제가 있다.
어. 재단에?
그러면서 삼, 예, 우리가 재단이 담보로 비트도 넣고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괜찮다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그래?
음. 어.
그럼 알고리즘 망한 거네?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아 그때부터 너네 유에스디티네.
어 이게 이게 이거 반 갑자기 반증이 돼버리 아 이건 괜찮은데
<laughs> 너 너네 유에스디씨네. <laughs>
너네 알고리즘 망했다고 증명한 거네? <laughs> 그러면서 이제
<laughs>
오히려 빠졌죠 그때.
음.
걸고 비트 빼돌림.
음.
알고 보니 그 비트는 담보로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지 비자금이었었고.
아 씨. <laughs>